미투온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아, 미투온 이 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어, 지난해 동기 대비해서 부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어, 주가는 장중 한때 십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는 무엇보다도 상반기 실적에 비해서 하반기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다. 즉 상저하고 패턴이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이 분기 실적보다는 미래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이 상승을 이끌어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육 퍼센트 정도가 상승한 채로 마감을 해서 캔들상으로는 윗꼬리가 길게 달리는 모습을 보여줘서 상승 시마다 매물이 좀 만만치 않다는 것들을 보여줬죠. 일단 수급 측면에서 보면은 그동안 매도를 해왔던 외국인 투자가들이 십이만 주 정도가량 매수를 하면서 상승에 기여를 해줬는데요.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질 것인지, 그렇다면 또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로 잡아야 될 것인지를 비롯해서 일단 앞으로의 대응 전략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김사부가 분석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도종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시청자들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시초가방을 운영을 해드리고 있는데 백 퍼센트 무료, 완전히 공짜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수익들이 날마다 어마어마하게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시초가방에 대해서 잠시 한번 살펴보고 미투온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 성과를 보도록 하겠는데요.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는 자동적으로 어, 일단 이루어지겠죠. 일단 팔월 십일일부터 보겠는데 월요일이었죠. 코스모 신소재, 하이드로 리튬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코스모 신소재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사만 팔천삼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죠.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은 매수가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 중으로 이천구백육십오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결국에 일단 이후로 추가 상승이 이어지면서 상한가까지 진입을 했죠. 아주 불기둥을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십이일에는 부국증권 자사주 소각과 관련한 대표 주자죠. 그리고 플리토 에이아이 종목으로서 일단 에이펙 정상회담에서도 어, 통역 솔루션을 또 제공하기로 했었는데 이 분기 실적 양호했죠. 이십일선의 지지를 확인하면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리고 또 제이에스티나 어, 일단 대북 남북 경협 관련주죠. 지난 칠월 삼십일일에도 시초가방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상한가까지 진입을 해서 상한가 매도를 해드렸던 종목인데 다시 타점을 잡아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어, 제이에스티나가 매수가 대비 이번에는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기 때문에 사천구백이십 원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플리토도 역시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만 삼천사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했었죠. 어, 부국증권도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오만 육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십삼일에는 어, 코로나가 재차 확산이 되면서 이제 솔루션, 어, 수젠텍에 대해서, 어, 일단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리고 또 위고비에 이어서 마운자로까지 일단 또 판매를 하게 됨에 따라서 비만약 유통과 관련해서 수익하게 되는 블루엠텍 타점을 잡아 소개를 드렸는데요. 블루엠텍이 매수가 대비 십육 퍼센트 상승 중에 육천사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고, 수젠텍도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 중이기 때문에 팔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십사 일 시장에서는 두산퓨얼셀 정책적인 수혜 관련주죠. 그리고 또 세비캠은 지난 칠월부터 계속 소개를 드렸는데 이번까지 다섯 번 소개를 드렸습니다만은 소개드릴 때마다 큰 폭으로 수익을 올려드렸었죠. 일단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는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 중에 이만 팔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안내를 드렸고, 세비캠도 매수가 대비 십육 퍼센트 이상 상승 중이니까 삼만 칠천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는데요. 지금 이제 김싸부 시초가를 보시면 다른 텔레그램들을 많이 보셨겠지만 아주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사실 지금 쭉 보여드리고 있는데 김싸부 시초가방은 말 그대로 일단 종목을 추천하고 또 매도 안내를 하고 이게 전부입니다. 사고 팔고 이게 전부 다는 거죠. 어, 다른 데처럼 뭐 시황이라든가 뭐 정보 이런 내용들이 전혀 없습니다. 미국 시장이 어떻고 어떤 종목에 대해서 어떻고 업종이 어떻고 이런 정보들 없습니다. 오로지 주식 투자는 목적이 결국에는 수익입니다. 그런데 김싸부가 이렇게 직관적으로 사고 팔고 이렇게 하루에 매, 매수한 종목 매도까지 안내를 계속 드리고 있는데 그만큼 종목 선정과 수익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보여드린 것이죠. 그야말로 실전 투자에 있어서 최적화가 돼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지금, 어, 이번 주에 종목들 보셨다, 성과 보셨다시피 퍼펙트하게 백 퍼센트가 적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종목도 수익률도 이, 삼 퍼센트짜리 이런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도를 올리고 있죠. 그러니까 계좌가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는 것이, 빠르게 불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최소한 한 달 동안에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올려보고 싶으신 분들, 이걸 현실화 시켜보고 싶으신 분들은 김싸부의 시초가방에 합류를 하시면 되는데요. 상단에 김싸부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지금 바로 김싸부라고 문자 하나 주시면 됩니다. 무료니까 가격 부담 없이 어, 일단 누구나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많이들 참여하셔가지고, 어, 일단, 아, 계좌를 보다 좀 더 풍요롭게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미투온에 이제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겠는데요. 사실 미투온 스테이블 관련, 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를 부각이 되면서, 어, 지난 유월 달에 가파르게 급등을 했던 전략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죠. 이 블록체인 기반의 mainnet 미버스를 통해서 엔에프티라든가 탈중앙화 거래소, 즉 덱스죠. 그리고 가상자산 유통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피 투 이, 즉 play to earn 게임과 온라인 카지노가 유에스디씨 등 스테이블 코인과 연동 가능한 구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확산에 따른 수혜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 아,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그 정책적인 부분들이 진행이 되어질 경우에 또다시 이런 부분들이 부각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일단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것들 계속해서 정책적인 부분들에 대한 체크를 해나갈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또 미투온 그룹은 하반기를 게임, 영상, 뷰티 전 부분의 확장과 신사업 성과 창출의 분기점으로 삼겠다라는 계획을 가지고도 있죠. 게임 부분에서는 앞에서 언급을 했다시피 스테이블 코인 카지노 플랫폼인 에이스 카지노의 보안 솔루션 강화라든가 해외 영업망 구축을 통해서 하반기에 이제 본격적인 실적 창출에 나서게 되는데 이 부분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어요. 에이스 카지노. 그래서 이 부분들 잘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어, 특히 스테이블 코인 연-, 결제가 연동된 어, 풀팟 홀덤 앱 버전도 새롭게 선보여서 글로벌 시장 공략을 가속화할 계획을 가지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고스트 스튜디오는 클래식 베가스 카지노, 어, 트라이픽스 저니, 트라이픽스 팜 등 주력 아이피 업데이트로 글로벌 이용자 확대를 노리고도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 어, 삼 분기는 쓰리디 전략 매치 퍼즐 게임 매치 딜리버드를 출시해서 신규 성장 동력을 강화할 계획을 가지고도 있죠. 이 컨텐츠 부분도 역시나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컨텐츠 부분에서는 고스트 스튜디오가 제작한 트라, 어, 첫 드라마이자 넷플릭스 시리즈인 당신이 죽였다 공개를 앞두고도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신사업 부분에서는 화장품 브랜드인 픽셜 퓨어로 글로벌 소비자층을 겨냥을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소셜 카지노 사업에도 사업 다각화를 진행 중인 드라마, 화장품 사업 등으로 앞으로 매출 확대에 나선다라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실적 측면에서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전, 어, 약, 어, 상저, 상저하고 패턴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석을 해드렸죠. 어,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 급등 이후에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조정 흐름이 진행이 되어 왔는데, 일단 나름대로 전저점 부근에서 이제 하방 경직성들이 확보가 되고 있다라는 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어, 초기 상승 과정에서도 단기 장수로 작용했던 자리가 지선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게 육십 일 이동평균선과 맞물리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동사의 경우 육십 일선이 자리를 잡고 있는 가격대죠. 사천오백 원에서 사천육백 원대 라인이 일단 주요 마지노선으로 일단 설정을 해볼 수가 있겠다. 따라서 이십일선 오늘 안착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주 초반에 다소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런 가격대가 지켜진다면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특히 동사의 경우는 현재 시점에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거래량에 달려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즉 재상승을 시도하기 위해서는 상단에 포진되는 매물들의 소환 소화가 필요한데 이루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반드시 회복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최소한 천만 주대 이상의 거래량들이 좀 지속적으로 단발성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수반이 되는 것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런 거래량이 꾸준하게 수반이 되어진다라면은 결국에 오늘 돌파하지 못했던 이십일 이동평균선의 안착과 함께 또다시 추가적으로 상승 시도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런 그 조건들이 충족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십일선의 안착과 함께 칠천 원대에서 팔천 원까지 상승을 시도해 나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일단 지지 라인들 체크하시고, 그리고 또 거래 회복들 여부를 점검을 하면서 이렇게 목표치를 조절해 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중요한 부분들은 바로 이제 실시간으로 대응을 얼마만큼 잘 하느냐죠. 조정을 받을 때 저가에 또 매수를 해서, 어, 일단 평균 단가를 낮춰갈지, 이 부분들 매수 타이밍 추가적으로 타이밍 중요하죠. 그리고 또 과연 매도는 칠천 원에서 팔천 원을 할지 얼마를 할지 오버슈팅이 좀 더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또 가격에 조금 못 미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잡아나가는 것들이 중요한데, 김사부가 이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번호 있죠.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어, 일단 종목명 미투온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미투온이라고 보내주시면 김사부가 실시간으로 타점을 잡아서 바로바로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활용을 해서 일단 그동안의 손실대로 회복을 하고, 어, 플러스로 또 수익을 챙기면서 빠져나오는 그런 기회를 잡아나가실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은 시초가방 무료입니다. 공짜인데도 매일 지금 수익들이 터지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최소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현실화시키고 싶은 이런 열정, 욕심이 넘치는 분들은 지금 바로 김사부의 시초가방에 합류해 주실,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